네, 반갑습니다. 9월 10일 목요일이고요. 묵상을 시작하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clears throat> 오늘도 우리를 주의 말씀 가운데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주의 뜻을 구하는 이 시간이 얼마나 우리에게 복된 시간인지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 시간 우리를 정결하게 하시고 우리 안에 작은 거짓까지도 정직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마음에 오직 하나님을 향해서 정직하게 주님을 바라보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십시오. 성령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에게 이 귀한 말씀 들려주실 때 우리가 눈으로만 읽고 그냥 우리의 생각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고 가르쳐 주시는 주의 음성 가운데 온전하게 머무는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사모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 17장 1절에서 8절입니다. 예, 요한복음 17장에 들어갔네요. 요한복음 17장 1절에서 8절까지. 오늘 말씀 너무 귀한 말씀인데요. 한번 여러분 소리내서 여러분 읽어보시고 다시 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을 잠깐 멈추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읽어보셨어요? 자, 오늘 본문은 이제 하나님 아버지께로 다시 돌아갈 때가 다 되어가는 예수님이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내용이죠. 우리는 이 기도를 통해서 영생이 무엇인지를 살펴볼 수 있는데요. 오늘 말씀 중에 3절 말씀 좀 좋은데 이 말씀 외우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이 본문을 읽는 당시 첫 번째 그 독자들, 성도들은 세 가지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 첫 번째는 할례, 구약의 율법, 즉 이제 구약의 율법을 통해서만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믿었던 유대교로부터 출교, 그리고 그들의 괴롭힘을 당하는 것이었고요. 두 번째는 예수님이 정말 하나님이 맞는가라고 하는 것에 대한 의심. 세 번째는 사람의 열심과 노력 그리고 선한 행위 등을 통해서 영생을 얻을 수 있고 누릴 수 있다라고 했던 그 당시 지배적인 철학, 그리스의 헬라 철학에 기반한 사고죠. 그러나 사도 요한은 오늘 분명하게 말씀하는 것은 할례나 율법 또는 자기 노력이나 선한 행위 그런 것들을 통해서 구원을 받아 영생을 누릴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걸 분명히 말씀합니다. 뭐라고 얘기했죠? 참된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아는 것, 그리고 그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 한 가지 제자가 무엇인가라는 걸 생각할 수 있는데요.
예수님은 하나님께 제자들을 맡겨드리는 기도를 하거든요. 오늘 본문에서. 여러분, 제자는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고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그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인 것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죠. 또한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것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거짓 사상들과 거짓 선생들로 인해 누가 제자인지 혼란스러워하고 있던 원독자들에게 오늘 본문은 제자가 누구인지를 명확하게 말씀하는데요. 제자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고 믿는 자들입니다. 어때요? 여러분은 예수님의 제자입니까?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보시면 좋겠네요. 오늘 적용인데요. 여러분, 제자라고 하는 것은 스승에게 배운 것을 삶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여러분, 예수님을 닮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묵상을 통해서 나는 예수님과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가? 그리고 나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인가? 그럼 진지하게 한번 고민해 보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 안에 제자가 되고 싶고 예수님을 닮고 싶어하는 마음들이 자라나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여러분 많이 사랑하고 축복합니다.